이거 올라!
어야.
올라! 지금은 아침
이거 봐. 참새가 되게 무섭게 생겼어.
참새 아닌 것 같은데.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우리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해요.
진이는 조깅 안 하잖아.
저는 산책을 한답니다. 그러면 조깅은 어디서 해요?
조깅은 우리가 맨날 놀고 있는 해안가 해수욕장에 있는 산책로에서 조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따 조깅하러 갑시다.
Bye.
자, 조깅 시작. 멀어져가는 유니곰. 저는 이제 산책을 할 거예요. 그래도 윤호는 여기 와서 매일 아침 조깅을 해서 너무 행복하대요. 그게 바로 여행 온 이유래요. 그러면 산책 시작. 이렇게 천천히 조깅을 하고 있으면 어느샌가 또 윤희와 만나게 돼요. 저기 윤호가 보이시나요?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저기 저기 내 눈에만 보이나? 윤호와 만나면 지니는 하이파이브를 할 거예요. 이 손 준비? 오고 있습니다. 어여? 어여? 예! <laughs> 아, 저기 윤호가 또 보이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뛰는 런닝, 런닝 윤호, 런닝 윤호. 오! 오늘 꽤 많이 만나네. 오늘따라 참 많이 만나네요, 윤호. 오늘도 하이파이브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다 했어?
끝났을 것 같아.
윤호는 하루에 딱 삼백 칼로리의 조깅을 합니다.
그러면 이백육십사.
아직 부족한데요?
아니야.
이제 끝낸대요.
잠깐만.
잠깐만.
최근 운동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어.
자랑 중.
달리기
윤호 땀. 옷이 다 젖음. 오늘 운동 끝?
끝.
윤호가 매일 조깅하니까 어때요?
좋아요.
어떤 느낌이에요?
기분이 좋아. 어, 항상, 항상, 어이구.
이렇게 해변을 쏴요. <laughs>
항상 출근할 때 보는 아침하고 이렇게 운동할 때 보는 아침하고 달라.
출근할 때 이런 아침을 볼 수 있어요?
보긴 보지.
이런, 이런 view를?
아니, 그냥 해가 떠 있는 아침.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시야를 같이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
유. <laughs>
더 이상 할 말 없어?
여행 와서 제일 잘하고 있는 행동 중에 하나가 아침마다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살도 좀 빠졌어요?
살은 빠지지 않고 더 이상 찌지 않는 것 같아요.
유지 중.
음, 유지가 목적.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그리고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건강을 되찾는 거지.
인사해줘.
유. 진이도 꼭 운동하길 바래. 안녕.
안녕.